아, 이,
<laughs> 돌 생각을 하니까 중심을 살짝 이쪽에 주는 거지. 이렇게 주다가 돌아오면 이렇게
어,
이렇게 돌면 이렇게 되는 거야. 너가 밀고 돌고 있을 때 공이 오면 못 간단 말이야. 근데 하고 돌아 있는데 공이 오면 뛸 수 있잖아.
으아,
그렇지. 이건 되는. 근데 랠리 할 때 백 원래 준비를 해? 아니면 화 준비를 해?
다 준비해요. 그러다가 이렇게 오니까 이게, 네, 거의 이렇게 오고 그냥 열어놔요, 저.
너 화 준비만 해? 그냥 어떻게 와도 화 준비만 해? 그냥 아예 이렇게 열어?
그러다 보니까 뭔가 이게 이렇게 간다 그래요.
근데 화 준비를 하면 원래 안 되잖아. 그러니까 어디 서 있을 때든 화 준비를 한다는 거야? 아니면 백 쪽에 서 있을 때만 화 준비를 한다는
이렇게 걸고 좀 이 정도 와 있거든요.
거야?
이렇게 하면 돌아야 되는데 공이 너무 빨리 와서 이렇게 좀 이상해.
그건 원래 안 되는 거잖아. <laughs> 그러니까 이러고 있을 때 이렇게 하는 걸 말하는 거야.
네, 맞아요.
나 애초에 이제 이렇게 서는 거니까. 이렇게 섰다가 이렇게 하는 거는 빨리 오면은 원래 안 되는 거잖아. 그러니까 이러고 있다가 활을 잡기가 좀 불안해?
아, 맞아요. 그것도 그래요.
그거가 좀 불안해.
네. 그 민볼 쇼트를 하다가 제가 공격을 잡을게요. 이렇게.
공격 잡기가 불안한 거지.
네. 근데 공격 한 번 잡으면 공격 잘 되는데.
계속 잡는데.
네.
좀 스타트. 백을 하다가 내가 미들로 새나가게 주는 거를, 그러니까 뭐 이쪽에 오는 걸 돌지는 말고, 이쪽에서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해보자.
네.
그러다가 한 요만큼 새는 거 있잖아.
네.
이것만 한번 잡아서 걸어.
아, 이, <laughs>
<laughs> 근데 여기서 백을 너무 쇼트식으로 하지 말고 살짝 살짝은 좀 올려보자. 그러니까 이게 템포가 있거든.
아,
내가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미는 공에서 넘어올 때 하는 거랑 이거를 조금 이렇게 뭔 말인지 알지? 약간 늦춰서 어차피 이거를 같이 걸진 않을 거 아니야, 제가.
네.
이거 하는 거랑 박자 좀 다르거든.
음.
이렇게 한번 해보자. 걸 준비가 근데 전혀 안 돼 있는데? <laughs> 그러니까 백을 할 때 아예 백을 하고 화를 할 때 아예 백을 하면 원래는 전환이 안 되는 게 맞아.
아,
그러니까 뭐 내가 예를 들어 이러고 있다고 가정을 하면 화 쪽 줘봐. 안 된다고. 이렇게밖에 안 되는 거고, 백 쪽을 하고 어느 정도 준비를 했다가 넘어가는 거지. 보면은 어쨌든 돌 생각을 하니까 중심을 살짝 이쪽에 주는 거지. 약간 이렇게 주다가 돌아오면 이렇게
어,
그러니까 이렇게 돌아오다가 백이 가는 거지.
아, 네.
이해돼? 한번 빈스윙으로 해봐. 활을 걸 때는 몸이 정면보다는 대각선이 좀 낫지.
약간 이렇게 써요.
약간 이렇게 되는 게 낫는데, 보통 우리가 백을 칠 때 오른발 중심으로 많이 치잖아.
네.
근데 내가 막 이렇게 치고 있어. 예를 들어 이렇게 치고 있어. 그러면 일로 와도 못 가는 거지. 이런 경우에는 백이 가야 되는 거고, 내가 이제 이렇게 쓰고 있는 거야.
음, 네.
이렇게. 약간 이렇게 쓰고 있다가 오면은 빠져서 좀 걸 수 있다는 거야.
아,
그렇지. 이렇게 풀로 다 빼면 이건 안 되는 건데, 한 요 정도 있으면은 여기가 어느 정도는 된단 말이야.
네.
근데 아예 이러고 있으면 또 이게 안 되는 거잖아. 이해되지? 이렇게. 그래서 예를 들어 이렇게 잡았어. 이쪽에 잡았으면 그 다음에 빠져서 크게 걸 준비를 하는 거야.
아,
그러니까 요 몸 각도에서 랠리를 하다가 이만큼까지 틀었어. 그럼 다시 들어와서 백을 하는 게 아니라 이만큼까지 틀었으면 튼 김에 더 틀어서 그 다음에는 한번 제껴보자.
어,
그렇지. 이렇게 나오면 되고. 그렇지. 이렇게 나오면 여기서 이거를 들렸다 가는 느낌으로 해야 돼. 그렇지. 이런 건 따주고 여기서는 화 준비를 못 하는 거야.
맞아요.
다시. 그렇지. 틀어놓고 제끼고 다시 백 준비. 여기선 선택이야. 제꼈을 때 이 몸 상태, 바깥쪽 상태를 유지할 수 있으면 또 잡을 생각을 하는 거고, 생각보다 내가 정면으로 된 것 같아. 그러면은 이제 백으로 가야지. 이렇게 하면 잡는 거야. 이렇게 오면 이제 오, 나이스. 오케이, 나이스. 만들고 다시. 아, 이게 조금 쉽지 않을 수 있네. 근데 이것도 할 수는 있는데 효율적이지 않다. 정면 갔다가 여기서 이만큼을 잡아 돌리기가 쉽지 않아. 잡아놓고 다시.
아,
맞아. 둘, 둘, 다시 백 돌아오고 만들어 놓는 거야? 이 정도 가야지. <laughs> 아니, 이거는 이걸 준비를 한 거 아니야? 되게 잘하는 애들도 완전한 이거 준비를 했다가 돌아가서 이거는 잘 안 돼. 넘기는 거고. 그러니까 막 잘 치는 애들도 이러고 있다가 막 여기까지 와서도 이렇게 걸기도 하잖아.
어, 네,
너 지금 화 잡을 때 보면 알겠지만 이렇게만 준비를 해도 막 이렇게 할 수 있잖아.
네.
이렇게 준비를 완전 틀어서 했으면 그냥 풀코스 화로 뛰어야 되는 거고.
음,
아니, 너가 확실하게 이렇게 했어. 근데 넌 확실하게 이렇게 하면 안 되지.
맞아요.
이게 안 되니까. 거리 두고, 거리 두고. 오케이. 다시. 그러면 돌아오면 다시 가고. 우와! 근데 이렇게 되는 거지.
맞아요.
이게 그냥 너가 밀고 바로 도는 경우잖아.
이런 경우 엄청 많아요.
너가 밀고 돌고 있을 때 공이 오면 못 간단 말이야. 근데 하고 돌아 있는데 공이 오면 뛸 수 있잖아. 그래서 이렇게 확정적으로 가는 거는 그렇게 좋아.
이러면 따라올 수 있는 거고, 굴려줘 살짝. 만들고, 이거는 이제 가도 되는 거지.
아, 우와, 우와,
그렇지. 근데 이런 것도 보면은 애초에 여기 서 있으니까 쫓아가지지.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 쫓아갈 수 있는 거야. 근데 가고 있는데 오면 아마 노타치 먹을 거야. 그냥 이러고 있는 것 같은데? 하고 요 정도의 지금 백을 애초에 너가 잡아가지고 막 이렇게 거는 상황이 아니잖아. 일단 맞추고 이게 보고 있다가 가는 느낌만 나오면 되는 건데 아예 이러고 있을 필요는 별로. 오케이.
우와, 아,
굳이 그렇게.
우와,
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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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건 잘 잡은 거. 돌려야 되는데 조금.
우와,
오케이.
아,
좋아, 좋아.
우와,
그렇지. 이건 떼어진단 말이야. 그지? 요러면은 너가 있는 상태니까 와도 떼어지는 거야.
우와,
나이스. 만들고. 오케이. Sorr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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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rry. 더 나가야 돼, 더.
아,
그러니까 애매한 준비지. 그러니까 이렇게 너무 붙어 있으면 좀 애매한 준비고, 어차피 제낄 거니까 공간을 좀 두는 게 낫지.
아, 이게 그립이 좀 잘 안 나와요, 이렇게.
가벼워, 가벼워. 근데 백을 칠 때 백 그립으로 잡아? 그러니까 원래 화그립을 치면 이렇게 까서 잡잖아.
원래 이렇게 좀, 네.
그럼 백을 칠 때 그립을 많이 바꾸냐는 거지.
좀 치면서 점점 말리는 것 같아요.
점점 잡아. 그거가 문제야. 백을 애초에 막 이렇게 세게 걸려고 준비할 때 있잖아. 뭐 예를 들어 커트볼 같은 거 준비할 때는 좀 잡고 할 수 있는데, 요거는 그냥 이렇게 넘기는 공인데 사실 그립이 크게 중요한, 그러니까 거의 요 바깥쪽 그립에서 해도 요 정도는 할 수 있다는 거지. 여기서 하고 있으면 화 칠 때 편하게 나올 수 있는데, 너가 이거 백 랠리 하다가 뭐 이렇게 잡을 거면 뭐 아예 여기서 쇼부를 보던가 해야 되는 건데 그건 아니니까.
네. 우와,
오케이.
우와,
그렇지. 이건 되는 거. 그렇지? 예, 이러면 좀 쫓아갈 만하지. 그리고 여기서 아예 화준비를 이제 딱 이렇게 보면 잡는 거잖아. 이러면 좀 가까워야 될까? 아니면 좀 멀어야 될까?
좀 멀어야 돼요.
그러니까 가까이 있어도 되고 멀리 있어도 되는데, 그냥 내 선택에 좀 안전하게 여러 개 볼 거면 거리를 좀 두고 하는 거고, 제낄 거면 그냥 붙어서. 이렇게 돌면 이렇게 된다. 그지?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한 번에 가려면 뛰어야 되는데, 뛰고 있을 때 오면은 답이 없잖아. 그지?
만들고, 오케이. 몰아놓고, 그렇지. 그렇지. 만들어 놓고, 아, 이거 안 돼. 여기서 여기까지 한 방에 가기에는 좀 어렵지 않아? 돌고 싶은데 빡 돌아서 박자가 맞으면 제끼는 건데, 모른단 말이야. 상황이 어떻게 될지. 그런 경우도 있겠지만 보통은 예비 동작이 한 번 있으면 확률이 좋아지는 거고, 뭐 하고 그냥 한 큐에 가면 맞으면 꽂히는 건데 뭐 갑자기 공이 이렇게 올 수 있잖아, 그 타이밍.
네.
그러면 점수를 먹는 거야. 뭐야 이건. 이건 돌아도 되는 상황인 거지.
아,
좋아. 오케이. 그렇지. 오케이.
아,
틀어서 쓰면 그렇지. 그 다음에 가서 하는 게 좋은 거야.
아,
근데 여기에 있으면 백은 좀 불편해지는데 화는 좀 편해지지.
네.
반대로 막 이러고 있으면 화가 되게 편해지고 백은 안 되는 거고, 이러고 있으면 백은 편해지고 화가.
아,
예, 이건 선택인 거죠. 그렇지. 오케이.
아,
이게 이제 확정이 돼 있던 거야. 그러니까 하고 백을 걸려고 확정이 돼 있으니까 그 다음에 뭐 넘어갈 수가 없는. 근데 이렇게 확정이 돼 있을 때는 여기 와도 오른발을 가면서 백으로 잡아야 돼. 이거 이렇게 했다가 돌아가지는 않아. 라켓이. 나이스. 그러면 이 가면서 이렇게 잡는 거야. <laughs> 뭐야 그거는. <laughs>
아,
뭔데 이거는? 뭐 무슨 준비를 한 건데? 그렇지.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렇지. 만들었으면 이건 갔어야 돼. 그렇게 어렵진 않지 않아?
네. 이해는 했어요.
<laughs> 이게 그 백을 더 잘 치면 100% 백 준비를 해도 되는 거고. 근데 뭐 어차피 게임하면 거의 연결하는 중에 여차하면 돌려고 준비하고 있는 거 아니야?
맞아요.
근데 그때 너가 만약에 백 준비를 굉장히 잘한다고 해도 백을 막 지금 뭐 이렇게는 잘 안 되잖아.
네.
어차피 여기선 이거잖아.
네.
그러면은 비중을 여기다 더 두고 하는 거지. 근데 뭐 이렇게 해도 이기면 이렇게 하는 거고, 아, 좀 잡아야 될 것 같다 하면 이렇게 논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.